수능이든 PSAT든 LEET든 간에 단기적으로 보면 난이도가 오락가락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난이도가 상승하고 있어요. 수능을 예로 들어보면 옛날에 불수능이었다고 하는 그런 기출문제 지금 보면요, 아니 이게 왜 어려웠다는 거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시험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당시 어려웠다는 기출문제가 너무 쉬워 보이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교육 덕분에 학생들 수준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출제자들도 거기에 맞춰서 계속 시험을 어렵게 내는 거예요. 상대평가다 보니까 학생들을 변별하려면 난이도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시험에만 해당되는 현상이 아니라 발전하는 분야에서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는 화면은 올림픽 도마 금메달 영상인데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금메달 받은 사람이 우다다다 달려서 대 한번 짚고 깔끔하게 착지하면 금메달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천십이 년에는 달려올 때도 그냥 안 달려와. 막 뒤집어지면서 달려오더니 하늘에서 막 몇 바퀴 도는지도 모르겠어. 이렇게 깔끔하게 착지해야 금메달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기술적으로 엄청난 진보가 있었죠. 그런데 이 두 선수의 노력의 차이가 기술의 차이만큼 클까요? 아마 그렇진 않을 거예요. 똑같이 열심히 했으나 옛날 사람들이 평생에 걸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해놓은 것을 지금은 체계적 교육과정으로 후다닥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추월 차선으로 학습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또 똑같은 노력을 들였다 하더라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기술 차이가 나는 거죠. 비슷한 예로 이게 천팔백구십구 년 하버드 대학교 입학시험 문제입니다. 문제를 보면 인수분해가 나와 있어요. 일 번 문제 보면 한 중학교 삼 학년이면 덤벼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고 또 육 번 문제 보면은 A가 이, B가 마이너스 일, C가 삼인데 이때 X값이 얼마냐를 묻고 있거든요. 이거 풀면 하버드 갈 수 있었다고요. 그때 당시 학생들은 멍청했고 지금 학생들은 똑똑해서 이 내용을 중학생 때 배우는 걸까요? 그런 게 아니에요. 똑같이 똑똑했으나 지금 좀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되면서 이 정도 내용을 중학생 때 마스터할 수 있게 된 거예요. 팔 번 문제도 보면 그냥 간단한 이 차 방정식 문제예요. 그때의 학생들과 지금 학생들의 차이는 어디서 오겠어요? 지적 능력이 본질적으로 변화를 겪은 게 아니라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서 옛날 사람들이 이만큼 시간을 걸려서 배운 것을 추월 차선으로 빠르게 공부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이유로 앞으로도 시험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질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출제자들이 어렵게 내면 저 같은 사람들이 어머 이런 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을까? 그리고 이 내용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학생들이 빠르고 쉽게 배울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해서 추월 차선을 만들어내거든요. 거꾸로 말하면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추월 차선에 올라타야 돼요. 효율적으로 공부해야 돼요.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잘하게 되었다, 이런 게 중요한 시대가 아니에요. 더 적은 시간, 적은 분량으로 앞질러 나가야지만 우리는 우리 시대의 금메달을 따낼 수가 있어요. 국어의 경우에는 전개년 기출분석의 추월차선이 여러분들을 정상까지 가장 빠른 속도로 데려다 줄 겁니다. 이상 오랜만에 강의 홍보였습니다.